네, 안녕하세요. 녹아입니다. 자, 지금 해볼 거는요, 굿즈가 왔어요. 이제 공식 크리에이터 신청한 사람들에게 컴투스에서 굿즈를 나눠준다 라고 했는데 지금 막 배송이 와가지고 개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빠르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상자를 처음 열었을 때 나오는 거는 이제 상품들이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가 보이거든요. 하나씩 꺼내가지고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일 하단에 있던 하얀색 작은 상자인데 조금 이제 가로로 길쭉한 상자예요. 열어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돌돌돌돌 말려있죠. 아무래도 마우스 패드, 장패드가 아닐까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네, 쭉 펼쳐보니 역시나 서머너즈 워 다 적혀 있고요. 영어로 적혀 있네요. 그래가지고 마우스 패드, 장패드가 되게 멋있게 하나가 나왔어요. 보시면 지금 여러 캐릭터들이 많이 이제 그려져 있는데 이 캐릭터 어떤 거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잠시 후에 하나씩 다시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검은색 네모난 종이 같은 게 있는데 얇아요. 그래서 뒤를 한번 보면은 뒤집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마스크가 들어 있습니다. 안에 역시 백년전쟁 마크가 적혀 있는 마스크가 들어 있어요. 다음 이제 굿즈도 한번 볼게요. 다음 굿즈는요. 보면은 이게 대체 무엇인가 싶기는 해요. 보시면 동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라고 처음에 저도 뭔지 몰랐어요. 근데 뒷면 잘 보고 이제 읽어보니까 핸드폰 뒤쪽에다가 붙이는 그런 그립톡이라고 하더라고요. 핸드폰 뒤에 붙여가지고 뭐 세워서도 볼 수 있게 해주고, 혹은 뒤에 자석이 있어서 이제 차량용 거치대, 자석 거치대에다가도 붙일 수 있다 라고 설명이 적혀 있네요. 자, 옆모습 보면은 이제 보이죠? 마지막으로는 처음에 이제 있던 눈에 보였던 담요예요. 자, 꺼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담요를 쭉 펼쳐 놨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장패드랑 가로 세로 비율이 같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시면 아까 못 보여드린 이제 몬스터 캐릭터 일러스트 한번 쭉 보여드리자면은 제일 오른쪽에 하토르 도 눈에 보이고요. 바로 아래로는 소아 있네요. 소아랑 렉돌까지 있고요. 반대쪽 끝으로 한번 가서 한번 볼까요? 반대쪽 끝에는 카밀라가 또 눈에 보이고요. 카밀라 옆에 작게 있었네요. 스레인도 있고요. 아까 오른쪽에도 하나 놓친 게 있네요. 버나드도 하나 있고요. 조금 더 보면은 바로 아까 카밀라 밑에 라칸, 그리고 잔느까지 해가지고 요 사진은요, 사실 그 홈페이지 같은 데 보시면은 이미 이제 올라와 있는 굿즈 사진에서도 똑같이 비교해서 보실 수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뒷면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자, 그냥 평범한 담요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굿즈 4종 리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